연결 리스트 구조체를 만들고 사용하기입니다. 먼저 연결 리스트의 구조체를 정의합니다. 연결 리스트는 노드들의 집합이니까 실제로는 노드의 구조체만 정의하면 됩니다. 이렇게 struct node, 그 안에서 다시 struct node의 pointer next, 그리고 int data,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할 멤버를 넣습니다. 그림으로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노드 구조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struct node pointer next입니다. 얼핏 보면 구조체 자기 자신의 포인터를 멤버로 가지고 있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next에는 이 노드 구조체로 만든 다른 노드의 메모리 주소를 저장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노드의 메모리 주소를 저장한다는 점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 노드 구조체에서 데이터는 int형 하나만 저장했습니다. 실제로 사용할 때는 용도에 따라서 다양한 자료형으로 된 멤버를 여러 개 넣어도 됩니다. 이제 단일 연결 리스트에서 노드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노드는 역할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머리 노드는 단일 연결 리스트의 기준점이고 헤드라고 부릅니다. 머리 노드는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는 용도니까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노드는 단일 연결 리스트에서 데이터가 저장되는 실제 노드입니다. 그런데 이 두 종류의 노드는 역할만 다르고 모두 노드 구조체를 사용합니다. 이제 노드 구조체로 머리 노드를 만든 뒤에 노드가 두 개인 연결 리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헤드, 노드 1, 노드 2, null 순서로 연결됩니다. 먼저 malloc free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lib.h 헤더 파일을 포함해 줍니다. 그 다음에 struct node 중괄호 struct node pointer next int data 이렇게 노드 구조체를 정의합니다. 메인 함수에서는 struct node pointer head에 malloc 함수로 메모리를 할당하고 크기는 size of struct node를 지정합니다. 다시 struct node pointer node 1에 메모리를 할당하고 크기는 size of struct node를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head 화살표 next에 node 1을 할당하고 node 1 화살표 데이터에 10을 할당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struct node pointer 노드 2에 메모리를 할당하고 크기는 size of struct node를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노드 1 화살표 next에 노드 2를 할당하고 노드 2 화살표 데이터에 20을 할당합니다. 그 다음에 노드 2 화살표 next에 null을 할당합니다. struct node pointer cur에 head 화살표 next를 할당하고 while로 cur가 null이 아닐 때 반복합니다. 그리고 반복문 안에서는 printf로 cur 화살표 데이터를 출력하고 cur에는 cur 화살표 next를 할당합니다. 반복문 바깥에서는 free 함수로 노드 2, 노드 1, 헤드의 메모리를 해제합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10, 20이 출력됩니다. 먼저 연결 리스트에서 노드를 추가하는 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노드에 메모리를 할당하고 next 멤버에 다음 노드의 메모리 주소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멤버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마지막 노드라면 next 멤버에 null을 저장합니다. 먼저 머리 노드를 생성합니다. 머리 노드는 연결 리스트의 기준점 역할만 하니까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첫 번째 노드를 생성한 뒤에 머리 노드의 next에 첫 번째 노드의 주소를 저장합니다. 다시 두 번째 노드를 생성한 뒤에 첫 번째 노드의 next에 두 번째 노드의 주소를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노드 다음에는 노드가 없으니까 null을 저장합니다. 이렇게 생성한 연결 리스트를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헤드가 있고 헤드의 next에 노드 1의 주소를 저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head next가 노드 1을 가리키도록 만듭니다. 그 다음에 노드 1의 데이터에 10을 저장하고 다시 노드 1의 next에 노드 2의 주소를 저장해서 노드 1 next가 노드 2를 가리키도록 만듭니다. 그 다음에 노드 2의 데이터에 20을 저장하고 노드 2 다음에는 다른 노드가 없으니까 노드 2 next에 null을 저장합니다. 이제 연결 리스트의 모든 노드를 순회하는 방법입니다. 간단하게 연결 리스트에서 마지막 노드의 다음은 null이라는 점을 이용합니다. 먼저 연결 리스트 순회용 포인터 cur를 생성하고 첫 번째 노드의 주소 head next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cur가 null이 아닐 때 계속 반복합니다. 반복문 안에서는 현재 노드의 데이터를 출력하고 cur에 cur next를 저장합니다. 그러면 next를 계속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가면 null이 나오니까 반복을 끝냅니다.
연결 리스트 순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cur equal cur 화살표 next입니다. 이렇게 현재 노드에 다음 노드를 계속 가져와서 반복하면 연결 리스트를 순회할 수 있습니다. 연결 리스트 사용이 끝났으면 free 함수로 노드 2, 노드 1, 헤드의 메모리 주소를 해제합니다.